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해공입니다. 대구에 계시는 신비님 인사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또 뵙겠습니다. 대구에 있는 신비입니다.
우리 저 김해 계시는 망고 선생님,
또 뵙겠습니다. 김해에 있는 왕꽃입니다.
예, 오신다고 두 분 다 고생 많았습니다.
네.
신년에 되면 우리 저 무당 선생님을 찾는 시청자들이 많습니다.
네. 네.
그런데 우리가 손님들 중에 또 굿해야 될 손님도 있고 또 작은 치성도 드려야 될 손님도 있지만은 또 급하게 금전적인 넉넉하지 못한 손님은 또 부적으로 또 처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음.
네.
여러 가지 부적에도 종류가 많이 있다시피 또 우리가 이 부적의 길을 오다 보면 또 우리가 자시에
네.
음.
보육 제기하고 부적 경문을 이어오고 신이 내주시는 불꽃 따라 불빛 따라 가면서 부적 쓰지 않습니까?
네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부적이 호래에 의한 거는 제가 이십 년 넘게 부적을 쓰고 있지만 대단하다 봅니다.
예.
그러고 제가 우리 제자님들한테는 굿을 하고 신성을 드리고
예.
그 손님들을 그 뒷날에 아니면 그 이틀 뒤에 오시라 해가지고 그 사람이 필요한 사주에 맞는 부적을 꼭 적어주라 합니다.
음.
예.
굿하고 치성은 그 호력을 보려면 빨리 볼 수도 있고 늦게 볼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런데 부적은 바로바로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우리 사업하시는 분들 금전 운이 막혔을 때
네. 네.
또 마제 호롱불한 부가 있습니다.
음.
네.
그분은 제가 거의 사업하시는 부 적어주고 효과를 거의 안 본 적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사업하시는 분들 금주 눈이 막히면 꼭 저를 찾아오세요.
예.
아유, 예, 대단하십니다.
그 부분만은
<laughs> 진짜.
네.
제가 꼭 책임지고 금전의 문을 열어줍니다.
네. 네.
우리 그,
제자분께도 써주시나요?
어, 제가, <laughs> 저도 우리 신비님이 필요하면 그 부적을 내려주죠.
<laughs> 네. 네.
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laughs> 그, 그 부분이 있으니까 우리 또 신비님 또 부적 쓰시죠?
<laughs> 예, 씁니다.
음, 그 부적에 대해서 에피소드가 있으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사실 어, 부적을 많이 내려보지는 아직 못했습니다.
음,
못했고, 쓰는 거에 있어서 효력을 못 본 적도 없습니다. 어, 써서 대부분 일을 하신 분들, 어, 그러니까 먼저 풀이를 해주신 분들, 어, 액운을 물리신 분들, 재수를 받으신 분들 한해서 부적을 써서 내려줬을 때 효력이라는 거를 있는 걸 저는 확인했습니다.
음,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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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떤 날에는 이 부적을 쓸 때 참 꽃노래가 불러 그냥 내 마음대로 그리는데도 어, 이 부적이 한, 한자가 나올 때가
어, 음,
음.
있고요.
음,
어, 어떤 날에는 책받침을 대놓고 써도 안 되는 날이 있어요.
맞습니다.
예, 그런 날에는 아무래도 제자의 기운과 어, 이 당주분의 기운과도 조금 상반되지 않겠나 싶어서 그런 날에는 붓끝을 잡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억지로 뭐든지 하면 탈이 나듯이, 어, 그래서 절대적으로 억지로는 불을 내리지 않는다라고 해서, 근데 부의 효력은 있다고 봅니다.
음, 절대 안 되지.
그게 이제 그 우리가 인간 마음에
네.
그렇죠.
손님한테 급한 마음에 인간 마음에 부적을 쓰다 보면 절대 그 붓이 나가지 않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예. 그래서 꼭 신령님이 내려주시는 붓 끝에 힘이 있어야지 그 붓이 자연스럽게 나가고 그 부적이 호력을 봅니다.
네. 예, 맞습니다. 네. 네.
우리 저 빵꾸 선생님 또 부적 많이 쓰시죠?
네, 끊임없이 적고 있습니다.
<laughs>
됩니다.
<laughs> 되죠?
네. 예.
솔직히 저는 부적을 적는 것보다 좀 일하는 게 더 편습니다.
음. <laughs>
응.
네.
이 정말 두, 두 분 선생님 말씀처럼 이 부, 부적을 제가 적고 싶다고 이 책상 앞에 앉아도 절대 안 적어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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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또 인간의 욕심인지라 빨리 끝내고 음,
음.
<laughs> 음,
나도 뭘 해야지 이래갖고 끝까지 적다 보면 정말 터무니없이
음,
그렇죠.
어, 붓이 갑자기 떨어진다든지
음,
음.
어, 물 한 모금 먹다가 물이 떨어져가 못 쓰게 만든다든지
<laughs>
음,
정말 그거를 저도 음, 저도 물론 이제 저희 요 앞전에 이제
어, 그렇지. 음. 음.
음,
방송에서 저희 어머니라고 소개를 했고 또 뭐 이렇게 소개를
음,
네.
했지만 저와의 관계를 이분 또한 저와 관계가 특별한데 그거는 다음 편에 음,
예,
네.
다음 편에 하는데 어, 참 많이 제가 부적을 적는 부분에서 우리 해공쌤한테 많이 배웠는데 진짜 쉽지가 않아요.
다음 편을 기대해 주세요. <laughs>
그리고 이 부적을 적을 때 기운이 다 옵니다.
네. 맞습니다.
음, 기운이 다 옵니다.
맞습니다. 음,
그리고 이 부적을 솔직히 손님도 천태망상이라 솔직히 저희도 인간이기 때문에
음.
맞습니다.
네.
좀 더 손이 가는 손님이 있습니다.
음,
네.
어, 그러면 그 부적을 진짜 없는 금전에 딸딸 끌고 가지고 살려달라고 어, 그거 왔을 때는 금액을 떠나서 저희가 적어집니다.
음. 음.
나도 모르게.
음.
근데 그 최근에 있었던 일인데 그 이제 제가 응, 손님으로 왔는데 정말 어려웠어요.
음, 음,
응, 정신도 못 차리는 것도 맞지만
음.
예, 예.
음.
어쨌든 근데 그 부적을 적으면서 느꼈던 말이 있어요.
음. 음.
인간의 마음으로는 정말로 있을 수 없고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었는데 계속 그 말이 들렸어요.
음.
어,
어 근데 그 불을 방침을 해주고 한 이, 삼 일인가 그분한테 전화가 와서 제가 들었던 말씀 그대로 어, 할아버지 할머니가 일러주신 말씀 그대로 그게 이루어진 거예요.
음.
음.
근데 이게 내가 제자면서도 신기한 거예요.
음.
네.
그래서 부의 호력은 분명 없이 있다.
음.
응.
네, 선생님, 저 에피소드 하나 풀겠습니다.
어, 예.
응.
음.
처음에 애동 때 이 부라는 거를 삼 년 후에 부를 내리라는 신령님의 말씀이 있으셔서 공부를 하다가, 근데 그 삼 년이란 세월이 지날 동안 불을 쓸 수가 없잖아요.
음. 예, 예.
그래서 한 번은 합격운을 원하시는 분이 있으셔가지고 제가 불을 써달라는 제안을 받았어요.
음. 예, 예.
근데 못한다라는 말을 추워도 하기는 싫은 거예요.
아, 예, 예.
어?
내 신령님이 있기 때문에 내 신령님 얼굴에 먹칠하기 싫고, 어, 제자이기 때문에 물론 제가 합격부를 써드리겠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아, 좋은 말씀이죠. 음.
음. 종이를 폈습니다. 아무리 적을라 해도 안 되고 <laughs> 해서 점을 하나 딱 찍어가지고 이 부적에 불을 딱 접어가 부적집 이쁜 곳에 딱 담아서 줬습니다.
아이고, 예.
정말 일주일 만에 삼 번, 세 번 떨어졌는 그 친구가 이 부로 인해 가지고 합격을 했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분한테 뭐라고 했냐면 그 불을 꺼내서 직접 태우시라.
음.
조금 있다가 전화가 옵니다.
네.
보살님, 부적이, 부적이 없고 줄종이, 줄종이에다가 점 하나 찍히는 것밖에 없는데, 예.
네. 예.
그게 제 부입니다.
음.
<laughs> 합격됐으면 됐습니다.
어, 예, 좋은 말씀입니다. 예.
정말 이 신령님의 기운이 점 하나에도 어,
예, 맞습니다.
그렇지.
음.
그게 어, 운이 이루어진다라는 걸 저는 경험을 했기 때문에 어떤 불을 화려하게 적지 않더라도 음.
음. 음.
그 기운을 담아내는 거기 때문에
그렇지.
아이고, 정확합니다.
효력이 있다고 음. 저는 생각합니다.
간절한가, 그죠?
네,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렇다 보면 이루어지지.
우리가 총체적으로 이제 이 부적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맞죠?
네, 네, 네,
느끼고 있는데, 이 부적의 호력만큼 또 겁난 게 아니습니까?
맞습니다.
이 신의 길을 가면서 우리 제자님들이 올바르게 가지 못하고 기도도 제대로 못하고 손님들이 오면 또 안 해야 될 일도 해야 된다.
네, 네네, 네,
뭐 안 좋은 말씀 하죠.
네,
그런 일도 있어 가지고 신에서 우리 나 쓰는 낱말, 신의 벌전이라는 낱말이 있죠.
네, 네. 음. 벌전, 네, 네.
예, 그런 벌전에 대해서 우리 저 신비공주께서 <clears throat> 경험이 있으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신의 벌전. <laughs> 저도 제자이기 전에 사람인지라 애동대 벌전 많이 받았습니다.
예. 음,
예, 벌 있습니다.
음,
예, 사실상 애기다 보니까 애기 때는 음. 정말 왜 내가 자식기도를 해야 되는지, 왜 아침에 내가 백팔 배를 전환기도를 해야 되는지, 나 정말 뭐 때문에 이 신의 길을 간절해서 온 거는 맞지만 뭐 때문에 나 이거 해야 되는지 모르고 앙탈을 부린 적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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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예.
그리고 제가 오늘 저는 신당 밖을 나오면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예, 예, 예.
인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신당 안에서만 제자지 신당 밖을 나오면 난 일반 사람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게 제 마음인데요.
음. 음. 음.
나와서 할머니가 분명히 오늘은 이렇게 해서는 안 되라는 말을 전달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행동을 했을 때는 벌전이 분명히 있,
음. 음.
음.
있더라고요, 보니까.
음.
그래서 전화 상담, 쉽게 얘기해서 손님들 상담 예약 받아놨는 것도 싹 다 취소를 시키시고,
음.
어, 맞아.
어, 그게 저는 제자들한테는 벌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또 일반인들한테 신의 벌전이라는 건 뭐냐면 신을 테스트하고자 하는 사람들.
음.
음.
어, 그러니까 사실상 이런 우리 같은 사람들한테 와서 정말 일을 하거나 점사를 봐서 잘 된 일이 있었음에도
음.
그렇지.
불구하고 어, 와서 안 됐다. 이게 안 된다.
음. 네.
매일 일시와 일, 일과를 갖다가 다 일일이 다 일구게끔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 벌전 돌아갑니다.
음. 네. 음. 맞습니다.
네, 왜냐하면 잘 되는 것도 막히게끔 만들고 막히는 것도 잘 되게끔 만드는 것도 음.
음.
우리지만 사실상 그렇게 믿음감 없이 함부로 어, 맞는 거, 그러니까 잘 풀어나가고
음.
음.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들한테 굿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거나 상담으로 인해서 방책으로 인해서 이런 것들로 그러니까 억양 좀 어, 언행에 맞지 않게끔 행동하시는 분들한테는 벌전이 돌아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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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그렇지.
분명합니다.
음.
네.
우리 저 망고스님 또 짧은 기간 동안에 벌전을 느낀 점을.
벌점 맞았. 어, 보세요.
맞았지. 많이 맞았습니다, 왕꽃 선생님.
굳이 그렇게 또 하면 제가 여기서 오늘 <laughs> 다 말하면 우리 이거 못 일납니다.
말을 원캉 안 들어갔고.
저도 맞아, 저 말 안 들어도 왜 이게 부정하기가 쉽지 처음부터 받아들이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맞습니다.
근데 뭐 다 이 길 오면 아파서 몸이 아팠던 분들 뭐 금저치고 뭐 우리가 뭐 흔히 편하게 말하면 다 하잖아요.
음, 음, 음,
음.
근데 저는 솔직히 세상에 겁나는 게 아무것도 없었는데 그래도 저도 부모인지라 아무리
음.
음,
날고 기, 긴다 해본들 자식 앞에는
음.
음.
무릎을 꿇게 돼 있는데 저도 한 번은 정말 막 납득도 안 되고 뭐 짜증이 머리를 막
음. 음.
그렇죠. 실험이 오죠.
휘감아 뿔 때 신당에 들어가지도 않았어요.
음.
근데 그거를 할매 할배가 놔두겠습니까?
음.
맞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진짜 신기했던 건 저희 저도 아, 애기들이 있는데 저희 큰 애를 딱 치는데 정말 그 순간에는 대만신이 되, 되대. <laughs> 여기서 소름이 빡 느껴지는 게,
갑자기.
그렇죠.
음.
음, 그러면서 이제, 이제 전화 한 통을 받고 다쳤는데 그게 수술까지 가야 되는데 얼마나 겁이 납니까? 음. 들어갔습니다. 빌었습니다.
내를 치라고 차라리.
음.
근데 오 분 후에 우리 애기가 전화가 왔는데 지도 신기하게 엄마 안 해도 된다고.
어.
음.
와, 이런 벌점. 음, 그러고 뭐 쌤도 당연하겠지만 말 안 들으면 얘.
음.
뚜디 맞습니다.
지금 이거 쓰고 이래 보이니까 막 이 하래 보이고 돈 많아 보이고 뭐 잘 나가 보이고 이렇지만 정말로 말 안 들으면 음, 통장에 만 원짜리도 휩쓸어 가쁩니다.
고름 푸는 순간 저희도. 네, 맞습니다.
정말로 우리 다 경험해봤잖아요.
네.
<laughs> 음.
우리가 그, 좀 전에 그 신의 별전이라다시피 그런 별전도 잘 모르면서 일반인들이 어제 너튜브가
네. 네. 네.
아,
네.
너무 많은 것을 이 방송하다 보니까 우리 무당 선생님들이 해야 되는 그런 비방이라든지 방침을 일반인들이 너튜브를 보고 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아, 그거는 진짜 제정신이 아니죠.
어, 그죠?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저 박고 선생님 한번 좀 말씀
네.
아니, 어, 저도 그 얘기를 들었어요.
부탁드립니다.
왜, 왜 선무당이 사람 잡고,
음.
음,
어, 반무당이, 응?
네.
음,
그거, 그 시기 한다고.
네, 맞습니다.
어, 제 아신 분이 이사를 갔는데 자기가 이제 보고 들고 자기도 느낀대요.
음,
그래, 막 그 어디고 우리 불교상 가가지고 그 용품들을 사가지고
예. <laughs>
그래 했대요.
호호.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아시는 분인데 이래 했다. 그래서 내가 뭐라 했죠.
음.
차라리 안 한 것보다 못하다.
아, 예, 맞습니다.
네.
예.
왜 그런 짓을 했노?
음,
음.
아실 만한 분이. 근데 결국엔 그 집에서 못 살았습니다.
어,
네.
못 진짜 못 살았습니다.
음,
절대 그런 거는 따라. 그럼 우리 무당이라는 선생님들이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어, 일반인들이 다 하실 것 같으면 우리가 왜 이렇게 기도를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하며 어, 이렇게 하겠습니까?
네. 네.
그죠? 어, 그거는 절대 따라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음.
음.
지성이면 감시해닫고,
그렇죠.
그쵸.
우리 무당선생님이 그 너튜브에 나와서 하래만 배, 보여주다 보니까 우리가 얼마나 기도를 하고 또 우리가 얼마나 뼈를 깎는 그 아픈 생활을 하는가를 잘 몰라요.
네. 네. 네, 맞,
그러다 보니까 우리 무당선생님들이 그 비방하고 하는 것을 아주 우습게 생각하시고, 어, 참 따라 하는데 그 엄청난 그게 큰 죄거든요, 이게.
맞습니다. 예. 저도 생각할 때 선생님들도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음. 그렇죠.
왜? 이런 비방법이 있지만 우리들로 통해서 우리 신령님들을 모시는 이래 만신들이 행해야 되는 것들을 어, 일반 시청자들한테 그런 것들을 방송을 하시면서 비방법을 알려주신다라는 거는 너무나도 잘못된 생각이라고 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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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맞습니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말 세존 할머니라고 어, 비방법이라고 소금 단지를 모셔주시는 분들 있는 반면에 검은 콩단지를 모셔주시는 분도
음. 음. 예. 그 예의가 아니죠.
엄마야.
있고, 이거 정말 안, 네네.
홍단지도 모실 수가 있는데, 그래 이제 사업하시는 사람들, 사업 대감, 대감에 들어가야 되든지,
네. 네, 대감으로, 그러니까
음.
예, 모셔야 돼.
이게 선생님들마다 다 비방법이 틀리긴 하지만 일반인들이 그런 비방법을 알려줘서, 그러니까 우리 무속인 선생님들 상담을 통하지 않고 <clears throat> 자기네들끼리 진짜 사업대감님도 모셔놓고 <laughs> 불사 할머니도 모셔놓고 어, 시주 할머니도 모셔놓고 한다라는 이 비방법이 너무 너튜브에서 나돌다 보니 그게 결코 좋지만은 않다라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렇죠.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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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생각하시면 우리가 신령님을 모실 필요가 없잖아요.
예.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가 또 우리 그 신비님한테, 우리 일반인들한테 칠성줄이 강하고 그 쉽게 말하면 신령님을 모셔야 되는 사주에 그 신령님 모셔야 될 사주가 과연 거부할 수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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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음.
왜냐하면 사실상 선생님 칠성줄은 저는 백에 백, 만약에 우리, 우리 한국에 백에 백 명의 사람이 있다면 백에 백 명의 칠성의 줄은 다 있다고 봅니다.
음. 아, 맞습니다.
다, 다 있지.
음.
있고 신의 신명줄도 다 있다고 봅니다.
아, 맞습니다. 예.
왜냐하면 옛날에 안 밀고 닦았던 할매들 없고, 어, 옛날에 웬만해서는 할매들 다 두부이고, 어, 옛날에는 다 배다른 자식들도 있는 형국에 사실상 이런 사주를 특정하게 가지신 분들 같은 경우는 분명 없이 집안 내력으로 우리처럼 모셨거나 닦았던 공이 있으신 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칠성 중에 강하게 내려와서 우리같이 제자가 제자길로 가신다든지 아니면 어, 안전거리 제자를 하신다든지 이런 분들이 생겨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맞습니다. 예. 음. 음, 음. 음. 음.
어.
우리 저 왕고 선생님도 이 손님들이 오시면 사주를 받아 적기 전에
네. 네네.
네.
먼저 그 집 손님에 대해서 삘이 오고 하경이 보이고 지혜를 느끼지 않습니까?
네, 느끼죠.
맞죠?
네네.
그게 우리가 말하는 역학과 우리 신점의 차이인데,
네.
네.
우리 선생님도 이 길로 오면서 많이 느끼죠, 그 부분을.
네.
어, 그 부분을 많이 느끼는데 꼭 우리가 손님들한테 생년월일을 받아 적고 사주를 볼 때도 있고 안, 받, 안 받고 볼 때도 있죠.
그렇죠.
그렇죠.
그 부분의 차이점이 뭐냐면.
음, 차이점이라는 거는 크게 뭐 두고 이런 게 아니라 이런 게 있습니다.
음, 음,
어떤 날은 저도, 저도 이 길을 가고 있지만 정말 잘 이렇게 점사가 잘 나오는 날이 있고,
그렇죠. 어, 어, 맞습니다.
네네.
예, 예.
솔직하게 말해서 어떤 날은 조금 내가 음, 주-, 부족하게 나올 때도 있고,
음,
그렇죠.
어, 그래서 그런 날에는 조금 보충을 하기 위해서 받아 적는 경우도 있고,
음. 음.
음, 음.
어떤 날은 또 손님이 오자마자 막 거의 뭐 반 이상은
음.
그렇죠.
응,
음.
음.
게임 정리 다 되는 날도 있고,
예.
그렇죠. <laughs> 맞습니다.
응, 응, 응. 맞지 않습니까?
<laughs> 게임 정리되죠.
응, 어, 다 되는 날이 있고, 응, 다 일러주는
어, 뭐, 할머니가 술술술 다 알려주게.
예.
날이 있고,
어, 뭐, 그 집도 조상이 뒤따라 들어오게 하경을 다 보이고,
예.
응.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근데 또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네.
음.
인간이기 때문에 확인차 또 정말 맞나?
음.
그래서 사주를 적어.
음.
음.
볼 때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음.
맞습니다.
또 깊이 파고들기 위해서
네, 맞습니다.
그렇죠.
또 사주를 적어야 될 때가 있죠.
네.
그러고다 보니까 우리 또 왕고사님께서 전화 상담도 많이 하시죠.
예, 예.
네.
그러니까 또 우리가 방문 또 한 사람 아십니까?
네.
쌤이 봤을 때 전화 상담과 방문 상담과 그 차이는 무엇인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무당은 속일 수는 없겠죠, 일단은. 음, 전자에 무당은 속일 수 없겠죠.
그렇죠.
음,
근데 저는 웬만하면 방문 상담을, 음,
권유한다.
음, 그렇죠.
그 이유는 너무 잘 아시잖아요.
네, 잘 알고 있죠.
음, 그
음, 맞아요.
네.
음, 그렇죠.
사람한테 오는 기운이라든지, 음, 이런 게 더 솔직히
네.
음, 음,
방문으로 보는 게 더 선명하게 보입니다.
네, 직감적으로. 어.
맞죠. 음.
음, 그래서 저는 그런 차이가 있지 않을까
음.
정말 손님들, 손님들께서 급한 일이 아니면
싶습니다.
음.
방문 상담을 해서 점차를 보는 것이 저도 이 이십 년 넘게 이 길 가면서 정확하다 생각합니다.
네, 옳습니다.
그러고 또 오시는 분들도 내를 봐야 되잖아.
음.
어떤 느낌의 선생님인지
<laughs> 그렇지.
어, 어,
스타일인지 음, 그런 것도 저는 중요하다.
음.
이 교감이죠, 어떻게 보면.
네, 맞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음,
음, 그렇죠. 그, 이제 우리가 저 부모님들이 최고 걱정하시는 부분에 있어서 내 자식이 조금 칠성줄이 강하다 보니까 이상한 행동을 하면 혹시 신병이 아닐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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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요즘의학은 그걸 현대학은 정신병이다 하는데 우울증이다 하는데 우리가 보는 입장에서는 그게 칠성줄이 강하다는 건 신병입니다.
네. 네네.
맞죠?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또 왕고 스님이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음, 신병이라고 다 신병이면 정말 대한민국 조선팔도 한 집에 한 사람씩 무당이 있을 겁니다.
음.
맞습니다.
어, 맞습니다. 예.
아, 예,
음, 음,
어.
맞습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어.
음.
음, 물론 진짜 와야 하실 분들도 있습니다.
음.
음.
이렇게 보다 보면.
어.
근데 정말로 호주가 반 이상 차서 어, 살짝 이리 가가 응, 오시는 분들도
음. 어, 맞, 그거 좋은 말씀입니다. 예. 예.
<laughs>
정말 많습니다.
맞습니다. 예.
응. 근데 그럴 때는 그분들이 또 저한테만 오느냐?
살짝 가고. 어.
절대 아닙니다.
음.
음.
여기저기 다 쑤시보고 옵니다.
그 맞습니다.
응.
이 형제, 저 형제 다 쏘시보죠.
쑤시보고. 응, 다 다녀보고.
음. 음.
응.
네.
근데 제가 그런 분들이 오시면 제가 항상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분들은 꼭 이래야 됩니다.
음, 이래야죠.
어, 어.
응, 이래야 됩니다.
걷어내야죠.
응, 우리는
어, 걷어내야죠.
음.
방법이 그것밖에 없습니다.
음, 음,
음,
어찌 보면.
음.
맞습니다.
응. 근데 그런 분들이 보면 제가 뭐라 하냐면 열 집의 선생님들이 갔을 때 음. 과반수 이상 나오면 땡기는. 응, 선생님 집 가서 꼭 일하이소.
음. 음. 꼭 우리가 아니더라도.
내한테 안 해도 됩니다. 응,
음, 그렇죠.
어.
꼭 내 아니더라도
예.
어.
하이소.
음.
음.
이분 살리, 살리려고 하면, 응.
음.
그러면 꼭 그거 해야 돼요.
음.
그러면 저는 딱 바로 얘기합니다. 꼭 그거 해야 돼요.
음.
내가 우리 같은 이 길 오시는 선생님들은 뭐가 있습니까, 방법이. 뭐 주사를 놔줄 수도 없고 약을 때리 무라 할 수도 없고.
기공을 해야 됩니까?
어, 맞다 아닙니까?
<laughs>
그러니까 너무 선입견을 갖고 나쁘게만 보지 마시고.
음.
보시지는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뜻입니다.
음,
신병 또 좀 전에 우리 왕국쌤도 했지만 우리 무당쌤들 하나의 굿이란 거는 못다 풀어간 조상님의 한을 풀어주는 게 굿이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죠?
네.
그 못다 풀어간 조상님이 우리 그 자손들한테 포석을 자꾸 주는데 그걸 모르니까 강도가 심해지다 보니까 또 신병이도 할 수 있는 기고, 또 이 우리 무당 선생님들은 천지신명이 점지를 했기 때문에 안 될 사람은 아무리 우리가 이렇게 말하면 내림굿이 다죠.
음. 네. 네네. 네. 음. 네.
신령이 모시는 것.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십 년 넘게 얘기를 하지만 내림굿은 없다 생각합니다.
네.
우리 일반인이 뭐 그리 잘나서 내림을 신을 내랍니까?
맞습니다.
또 그런 게 있죠. 신 누림굿.
네.
지가 어째서 신을 눌립니까?
맞죠.
맞죠?
못 눌렀죠.
어, 안 쓰는 용어를 많이 씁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우리 무당 세계에 오면서 신을 내리는 것이 아니고 우리나라가 유일하게 세계에서 잘하는 거 있죠. 관광버스 문화.
네.
<laughs>
<laughs>
<laughs> 얼마나 신명이 있으면 관광버스 그렇게 잘 놀겠습니까?
네.
그 강도의 차이에 따랐고 천지신명님이 점지해 준 분이만이 신령님 모시고 가야 되는데 그걸 우리 만신 선생님들께서 이 길 오랜 선생님께서 그 오신 선생님, 그 신령님을 우리 일반인이 모르다 보니까 정리해 주는 것이 쉽게 말하면 신굿이고 신내림굿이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음. 네.
다 와 있죠.
네, 맞습니다.
맞죠? 어, 우리 일반인은 아무리 대한민국 대만신도 신굿, 신을 내려간다, 올린다. 그거는 저는 상상을 못합니다.
네.
그리고 신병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다음 이 시간에.
어,
음, 정말 우리 지금 오늘은 시간이 이것밖에 안 돼서
예. 그렇죠.
네.
어, 말씀을 못하지만 뒤에 썰을 풀면 어, 다음 이 시간에 예.
다, 음, 음,
다음 이 시간에 더 재밌는
음, 썰을 가지고
어. 오늘도,
스토리로.
음.
네.
오늘도 두 분 선생님 여기까지 좋은 말씀해서 감사합니다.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신병은 있습니다.
아이고, 고생했습니다.